네, 안녕하세요. 나우홈 디베아 무선청소기 ALLNEW 12000, 22000에서 배터리 오결합 문제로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2000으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작동을 시키고 움직이다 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꺼졌다가 켜졌다가를 반복을 합니다. 그리고 특히 밀 때보다는 당길 때 꺼지는 일이 많은데 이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전처럼 청소기를 작동시킬 때 작동이 되었다가 꺼졌다가 하는 이유는 바로 모터와 배터리 결합 부위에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래쪽에는 틈이 있어서 제대로 맞물려 있지 않고 위쪽만 맞물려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움직일 때 배터리가 덜렁덜렁 하면서 이렇게 덜렁덜렁 하면서 전력이 공급됐다가 끊겼다가 하기 때문에 청소기 역시 멈췄다가 작동됐다가 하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배터리를 다시 분리해 주시고 이쪽 홈이 있는 아래쪽부터 먼지통 부분에 잘 맞춰 결합해 주시면 해결이 됩니다.